안녕하세요. 바른화장품 JULA입니다. 계면활성제. 근데 뭘 써야 될지는 모르겠고 막 쓰기는 불안하고, 그래서 저희도 참 문의를 자주 받는 부분이라서 오늘 우리 진영이 쌤하고 이 계면활성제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저희가 좀 개념을 이걸 정리를 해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이게 뭐든 아는 만큼 보입니다. 저희가 아무리 이거 좋다 저거 좋다 해도 판단은 소비자님들이 진짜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적어도 내가 내 몸에 쓰는 거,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확실히 있어야 합니다. 예. 일단 계면활성제, 솔직히 요 개념부터도 없으신 분들이 많아.
많죠.
이게 한글이 한글이 아닌 게 화장품 용어 중에 너무 많아요. 예.
한자라서 또 어렵잖아, 이게 들었을 때.
예. 그래서 계면활성제 그냥 쉽게 뭐 이렇게 과학적인 설명 다 필요 없이 서로 다른 면이 만나서 붙어있는 때를 분리를 시킵니다. 그걸 계면활성제라고 해요. 그래서 붙어있는 오염물질을 떼내는 거.
떼어내는 거죠.
그리고 그때 거품이 발생을 합니다. 그 거품은 떨어진 때를 다시 붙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거품이에요. 그래서 거품 많이 나는 거에 집착하지 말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자주 받는 첫 번째 질문, 계면활성제 안 들어간 거 주세요.
안 들어간 거요?
<laughs>
없습니다. 그러면 세제가 될 수가 없어요.
계면활성제가 안 들어가고는 우리가 다 아는 샴푸, 바스, 폼, 하다못해 화장품까지도 못 만듭니다.
못 만들죠.
다 들어가 있어요. 예, 그러면 그 계면활성제 안 들어간 거 주세요 하시는 분의 의미는 일단 무슨 계면활성제가 어디서 안 좋다 소리는 들었어.
그렇죠?
그럼 그 안 좋은 거를 피해서 사고 싶다는 거잖아.
그렇죠.
그건 어떤 계면활성제를 그럼 찾아야 돼요?
때는 합성 계면활성제나 설페이트계 계면활성제 아닌 거 주세요. 더 쉬운 방법, 저자극성 계면활성제가 들어가 있는 거 주세요.
그렇게 질문을 하시면 됩니다.
제일 빠르죠, 이게.
예. 그 다음 질문이 이제 저희 제품 특히 전성분을 표기를 한 거를 보면 특히 계면활성제 종류, 뭐 샴푸, 바스, 폼, 여성 청결제 요런 애들을 보면 어디서 들어본 그런 계면활성제 느낌 나는 문구가 따로 표기가 안 된 제품들이 있어요.
주라는 비누계 계면활성제를 직접 만들었.
그래서 어디에 천연 계면활성제가 표시가 돼 있어요?
거품 나는 게 뭐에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죠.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도 요 정도 질문하시는 분들은 공부가 좀 됐어. 뭐 조금 알아.
됐죠. 아니까 그걸 물어보시는 거 보고 확인을 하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지금 진짜 이걸 알아야 돼요. 천연 계면활성제라는 말도 있고 천연 유래 계면활성제라는 말도 있고 또 우리가 쓰는 비누계 천연 계면활성제 이런 것도 있고요. 요게 지금 무슨 차이가 있는지 좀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들 이해하기 쉽게 우리 진영이 실장님이 설명을 해주시죠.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아까 이것저것 배우기 힘들면 한 가지로 물어봐랬죠. 저자극 계면활성제 들어가 있는 거 주세요. 피부 자극이 덜한 계면활성제를 저자극 계면활성제라고 크게 보시면 돼요. 네, 저자극 계면활성제는 세 가지로 쉽게 나눠볼게요.
천연 계면활성제, 천연 유래 계면활성제, 비누계 계면활성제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천연 계면활성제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레시틴이라든지 soapberry, 왜 옛날에 이게 열매 이렇게 해서 흔들어가지고 거품 내는 거 있죠.
그러니까 지 자체에서 그냥 거품이 나고 뭔가 세정력이 있는 것들.
맞아요. 얘들 같은 경우에는 그 힘이 좀 약하기 때문에 보통 화장품 유화나 뭐 이런 데 많이 쓰고요.
화장품에 쓰는 계면활성제들이 물과 기름은 섞이는 역할을 하는데 이제 세척력이 거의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비누계에 잘 안 씁니다. 네.
그리고 유통할 때도 문제가 많죠. 자연이기 때문에 보통 손님들이 받으면 최소한 1년은 써야 되는데 유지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더 방부제가 들어가야 되죠.
그렇죠.
보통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DIY나 집에서 뭐 그날 쓸 거 만들 때 뭐 흔들어서 쓴다든지 이럴 때 많이 이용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천연 유래 계면 활성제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천연 유래 계면 활성제 같은 경우에는 자극도 덜하고 생분해력도 우수해요. 보통 화장품 성분이나 뭐 세제 성분에 보시면 lauryl glucoside, coco glucoside, 뭐 decyl glucoside에서 glucoside 계열의 애들이 있고 뭐 potassium cocoyl glycinate라든지 apple acid, 아미노산 계열의 계면활성제들이 있어요. Glyco 계열 애들은 과당이나 야자나무 지방산에서 이렇게 반응을 일으켜서 만든 애들이고요. 아미노산 계열 애들은 코코넛 지방산이랑 사과 전분 같은 걸로 반응해서 이렇게 생성돼서 얻어지는 애들인데, 저희 DIY 하시는 분들은 뭐 decyl glucoside라든지 이런 애들 쉽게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천연 원료에서 얘네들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나온 계면활성제들을 그렇게 표기를 하거든요.
입에 붙도 안 한다. 내 이 일을 20년을 해도 우리가 이제 그런 원료를 잘 안 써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어려워 이게.
그쵸. 너무 어려워요.
네, 입에 붙지도 않아요. 말도 길고. 그래서 우리도 잘 모르겠는데 일반인들이 전성분 확인을 해라 한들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그렇죠. 제일 피해야 될 거는 sulfate 뒤에 있어요. 그런 애들은 꼭 피하셔야 되고요. 그래야 그나마 저자극으로 쓰시고 싶으시면 땡땡땡 glucoside, 뭐 coco glucoside, lauryl glucoside 이런 애들은 그나마 뭐 저자극의 분해력도 좋고 자연에 가까운 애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쓰기를 추천을 해요. 그리고 대기업 같은 경우에서도 처음에는 얘네들이 너무 비싸고 또 뒤에 glucoside 적힌 애들이 자연에서 추출했기 때문에 온도 변화나 이런 데서 막 결정이 생기거나 하얗게 변하거나 이런 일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제품에 이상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플레임 같은 게 오기 때문에 처음에는 대기업들도 이거를 조금 꺼려했어. 근데 요즘엔 그래도 사람들의 의식이 많이 변했기 때문에 이런 종류를 그 기업 쪽에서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얘들도 들어가는데 보통 뭐 sulfate 애들이랑 같이 써서 들어가는 게 문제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얘만 썼다 하면 괜찮은데 보통 보면 섞어서 쓰더라고요.
그 천연 유래 계면활성제가 저자극인데 우리가 원하는 세척력이라든가 거품력이라든가 이런 게 떨어져요.
그렇죠.
예. 그 단독으로 쓰기에는 뭔가 이 불편함과 모자람이 있어.
그렇죠. 있어서
그래서 내가 비누계 이거 하면 뭐 완전 완벽하다.
그 세 번째 내가 말한 비누계 계열 계면활성제, 우리가 쓰는 비누계 계열 계면활성제 쓰는데 크게 비누계 계면활성제는 비누 고체형이 있고 액체형이 있는데 고체는 뭐 CP 비누라고 해서 요즘에 천연 비누 많이 아시죠?
그렇지. 예. 천연 비누.
저희 전성분에 보면 KOH라고 걔네들이 potassium hydroxide라고 있는 식물성 오일들과 반응을 일으켜서 비누계 계면활성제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비누계 계면활성제들도 시중에 판매되는 게 있어요. Potassium cocoate라는 애가 나와 있어요. 순비누 성분이. 코코넛이랑 potassium hydroxide를 반응시켜서 만드는데 자, 사장님 코코넛으로만 비누 만들면 어디에 써요?
빨래비누.
빨래비누. <laughs> 때는 잘하고 거품은 잘 나는데
되게 좀 보습력이 없습니다. 이게를 비누화 시켰을 때도 거품이 지속력이 또 짧아요.
저희는 그게 또 만족 못하죠.
그렇죠.
저희가 왜 CP를 만들 때 여러 가지 보습에 좋은 오일이라든지 보습이나 뭐 느낌, 세척력이 좋은 건성, 지성, 복합성에 맞춰서 저희 짜잖아요. 그러니까 코코넛으로는 이렇게 유통되는 걸로는 저희가 만들었을 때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다 소리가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일들을 다시 블렌딩해서 거기에 맞게 또 계산을 해서 순비누 반응을 일으켜서 이 계면활성제를 만든 거죠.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 시중에 유통되는 데가 없어.
대한민국에 진짜 이런 폼 클렌저, 여성 청결제, 바디 클렌저가 없습니다. 예, 그거는 진짜 저희가 개발한 진짜 비누계 천연 계면 활성제거든요.
그렇죠.
아까 코코넛으로만 그렇게 했다고 했는데 진짜 코코넛으로만 비누를 만들어서 진짜 몸에 한번 써보세요. 그게 어떤 느낌인지. 이런 거를 개발을 할 때 만약에 우리가 아보카도 오일을 쓴다. 그러면 제가 아보카도 100%로 비누를 만들어 봅니다. 그러면 썼을 때 아, 야가 세척력이 어느 정도고 보습력이 어느 정도고 이 데이터가 나와야 돼. 그러면 여기에 뭘 더하고 빼는가가 이게 레시피거든.
그렇죠. 저희의 노하우고 그게.
그렇지. 예.
몸에 딱 맞게끔 저희가 레시피를 짜서 저희가 만든 거죠.
예.
그리고 또 일국에서는 potassium이랑 그 NaOH랑 KOH가 화학 성분이 독해서 몸에 안 좋다고는 하는데 사장님도 아시다시피 걔는 비누와 반응을 하면서 그렇죠.
성분이 바뀌어요. 그거는 정말 무식한 소리입니다.
그렇지. 그리고 그 순도도 저희가 낮은 걸 사용하거든요.
예. 낮은 걸 사용을 하고 비누화 반응이 된과 동시에 지 성질을 잃습니다. 그러니까 성분이 바뀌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몸에 쓰는 거지. 걔는 진짜 쇠도 녹여요. 그 쇠도 녹이는 걸 피부에 어떻게 씁니까? 예. 그래서 비누 만드는 게 레시피 짜는 것도 정말 어렵고 이 만드는 과정도 진짜 화장품하고 이게 잽이 안 될 정도로 어렵고 힘들어요. 특히나 천연 비누보다 더 힘든 게 우리 요 물비누 만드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 판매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못하죠.
예, 제가 정말 부심 가지고 있고 우리가 행사할 때마다 정말 그 사재기 하는 제품들이 이 물비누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비누 같은 경우에는 비누계 계면활성제죠. 계면활성제 중에서 제일 오래되고 안전성이 있다고 해요.
그렇지.
천연 유래나 이런 애들보다는 오래 사용했잖아요. 우리가 옛날부터.
그렇지.
안전성이나 그리고 또 생분해율도 굉장히 높고.
너무 좋아. 우리가 지금 20년 가까이 이걸 하면서 천연 계면활성제, 천연 유래 계면활성제 안 써봤겠나? 저희도 우리가 새로운 원료가 나오면 일단 다 테스트는 해봅니다.
다 써봤죠.
해보고 저희가 또 응용할 거 있으면 또 적용도 시키고 하는데, 제가 지금 계면활성제 종류들을 판매를 하고 있지만 내가 맨날 최고라는 게 뭐고, 계면활성제 중에서 이제 천연비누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물론 그 느끼는 거는 개인차가 있지만 10년 가까이 여러 계면활성제를 다뤘지만 제일 좋은 계면활성제는 저는 천연비누였습니다. 이게 좋다고 하는 이유가 일단은 세수를 하든 몸을 씻든 이 피부 자극이, 아까 저자극 얘기했잖아. 피부 자극이 제일 적었어요. 씻었는데 나는 이 몸이 건조해지고 땡기는 느낌은 그건 피부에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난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씻고 나면 그런 느낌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계면활성제가 남아있는 느낌, 미끌거리는 느낌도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느낌을 내는 계면활성제는 천연비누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아까 천연유래 계면활성제들이 생분해율이 되게 좋다고 했잖아요. 내가 내 육안으로 내 몸으로 느꼈을 때 생분해율이 가장 좋은 거는 천연비누였어요. 얘는 그냥 물과 닿임과 동시에 이게 분해가 되는 게 보여요. 하수구에 내려가는 거 보면 거품이 살아서 안 내려갑니다. 예. 그래서 지금 판매하는 샴푸, 바스, 폼, 물비누 종류를 이 천연비누를 그대로 물 타입으로 재현을 한 겁니다.
그렇죠.
제가 항상 강조를 하는 게 먹을 수 없는 거는 피부에 넣어서도 안 되고, 그리고 환경오염을 시키는 계면활성제는 사람 몸에 닿았을 때도 분명히 문제를 일으킵니다. 우리가 그때 세제 설명할 때 내가 이 말을 했지. 세제로 손 안 씻죠?
안 씻죠.
왜 안 씻습니까?
독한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왠지 저거 그거 다 쓰면은 큰일 날 것 같아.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 생각을 한번 뒤집어 보세요. 우리가 하루 종일 입고 있는 게 옷이야.
그렇죠.
항상 입고 있는 옷을 그걸로 빱니다. 그리고 매일 입에 들어가는 음식을 담는 그릇을 그걸로 씻어요. 결국에는 내 몸에 1차적으로 닿이는 게 화장품이 아닙니다. 계면활성제예요. 예. 세탁세제, 주방세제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화장품보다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이 계면활성제, 세안제, 샴푸, 바스폼, 여성청결제 이런 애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20년 동안 여러 가지 연구 개발하고 또 판매도 하고 재구매율이라든가 손님들의 피드백을 봤을 때 저는 비누계 계면활성제가 가장 좋았습니다. <laughs> 너무 얼마 전에도 저희 폼클렌저 처음 사용하시는 분이 폼클렌저를 쓰고 피부가 이런 느낌인 거는 처음이었다더라고.
그 내가 말하는 비누계 계면활성제가 어떤 느낌을 내는지 진짜 이거는 우리가 안 써보면 모른다. 내가 얼마 전에 저기 그 1박 2일로 저 어디를 갔다 왔는데 다른 거 진짜 하나도 안 들고 갔다. 나 천연비누 딱 한 개 들고 갔다.
그것만 있으면 되죠.
예.
하나만 있으면 되지.
네, 부위별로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디 피부에 닿여도 안전한 거는 천연비누밖에 없어요.
맞아요.
저희 뭐 바디 클렌저나 폼 클렌저 보고 어떤 게 계면활성제요 하시는 분들
보통 위에 보면 오일들만 쫙 적혀 있거든요.
진짜 그 재료와 수산화 칼륨을 반응을 해서 만드는 게 저희 비누계 계면활성제입니다. 좀 공부 많이 됐을 거라 생각하는데 안 어렵죠?
안 어렵죠.
우리도 화장품 공부하지만 이게 한글이 진짜 한글이 아니거든.
어려워요.
예, 이게 다 화학 용어고 아까 중에 그 수산화 칼륨 그 전문 용어 뭐였노?
Potassium hydroxide.
그러니까 입에 붙지도 않는다.
아, 너무 내가 해도 어려워 계속.
하는 말이 아니니까 입에 잘 붙지도 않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내 몸에 맞는 건강한 제품을 선택을 하실 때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